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하루에 여덟 번씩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으면서 신종플루에 최선의 예방을 다하고 있는 선비뉴스의 선비 이수진 여섯 번째 인사 올립니다. 이 지난번 천목단지 탈락이 지역에 큰 충격을 주더니 이번엔 대전 충남의 지역당이나 다름없는 자유선진당에서 심대평 대표가 탈당을 했습니다. 국무총리 인선에서 온 문제가 자유선진당 전체의 존립 문제로 큰 파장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거의 심 대표가 국무총리에 올라서 침체된 행복도시에 작은 희망을 불어넣어 주길 바란 게 사실인데 결과가 이렇게 돼서 공주 연기 주민들에게 큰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 일 대전시는 유성구 원촌동 시설관리공단 내에서 박성효 시장을 비롯 무형문화재 관계자 그리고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전시 무형문화재 일 호인 웃다리 농악전수교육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개관한 웃다리 농악전수교육관은 전수교육장, 준비실, 사무실 등 총 사업비 육억 이천만 원이 투입돼 만들어진 일 층 규모로 앞으로 웃다리 농악이 우리 지역에서 전통과 맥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웃다리 농악이 뭔지 알고나 있을란가 모르겠네. 이 대전의 웃다리 농악으로 말할 것 같으면 천구백육십 년대 월해 송순갑 선생이 결성한 중앙농악회를 시작으로 대전에서 꼭 지켜야 할 전통문화인 것이요. 아우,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 공부해서 남줘. 어이구. 이번 개관으로 대전시는 무형문화재 지정 열일곱 개 종목 중에서 들말 두레소리 전수교육관과 함께 앞으로 대전시의 무형문화재 전승 발전에 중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며 박성효 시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웃다리 농악이 우리 지역에서 전통과 맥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사실 저번에 말이요, 그 대흥동 전수관은 공부하러 왔다가도 도망갈 판이었어.
다른 시도는 그 개인 앞으로든 단체로든 전수회관이 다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자체적으로 상설 공연도 하고 또 그 지역민들이 같이 모여서 축제도 하고 또 전수활동도 거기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대전은 하나도 없잖아요.
송덕수 선생님, 이번에는 전수관 마음에 드세요?
오늘은 이제 넓은 공간과 또 강당도 있어가지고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관이 생겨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 문화재로서도 굉장히 보람있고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 이번 소식은 아주 끝내줘, 끝내줘. 대전시는 지난 일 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대덕구 문평동 대덕산업단지 내에서 박성효 대전시장을 비롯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 일자리 확보와 자립을 위해서 장애인 복지공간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아, 이거 누구 아이디어요? 아, 정말 잘했네. 이런 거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요? 장애인 복지공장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공장동과 복지동으로 구성되며 이번 복지공장이 완료되면 백여 명의 장애인 근로자를 채용해 제과제빵, 세탁사업, 기업체 위탁 조립 생산 등 장애인들의 소득 보장과 자립 능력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게 된다라고 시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 장애인들한테는 쉴 수 있는 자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비장애인들처럼 일자리, 이거 일자리 찾아주는 거 돈을 떠나서 얼마나 기쁠겨. 아유, 내가 더 눈물이 나네. 대전시 관계자는 그 외에도 장애인 일자리 마련을 위해 전국 처음으로 시각장애인 안마사업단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며 취업이 어려운 장애인들이 직업생활을 통한 꿈과 보람을 실현하는 장소가 되도록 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일 일 박성효 대전시장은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로부터 전국 열여섯 개 시도단체장을 평가한 결과 공약이행 우수단체장으로 선정됐습니다. 감축드리옵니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실천본부의 한 관계자는 박성효 시장은 임기 내 목표 육십 개 공약 가운데 서른네 개를 완료했고 현재 남은 스물여섯 개는 순조롭게 추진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며 전체 공약 일흔여덟 개 중 장기 목표로 분류된 열여덟 개의 과제도 차질 없이 이행되고 있기에 선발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박성효 시장도 역대 수많은 상을 받았지만 시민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생각에 이번 상이야말로 본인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시가 나름대로는 각종 평가에서 한 사오십 개 정도의 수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받은 이 상이야말로 저 개인적으로도 무한한 영광이고 또 이 상을 받기까지 함께 일해준 우리 시 산하 공직자와 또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금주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충남도는 특수시책으로 추진 중인 문화재 안전견 시범사업에 대한 안전견 기본훈련을 마무리하고 천안 성불사 등 목조문화재 보유사찰과 고가옥 등 열 곳에 문화재 안전견을 일 일부터 배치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개가 나라도 지키고
사람이 느낄 수 없는 부분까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병력으로 제한되는 상황에 있어서 군견 운용이 확실히 효과를 굉장히 크게 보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한테는 길을 열어주고
기차를 타도 뭐 여섯, 일곱 시간 기차를 타도요. 그냥 그 제 발밑에서 그냥 있어요.
이번엔 그것도 모자라서 화재를 예방한다니 참 별난 세상이요. 이번 사업은 숭례문과 낙산사 화재로 인해 문화재 보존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는 가운데 우리의 소중한 목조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 충남도가 전국 최초로 실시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문화재 안전견은 뛰어난 후각 능력을 이용해 인화성 물질, 화재 발생 시 연기 등을 인지하는 교육을 시켜 이를 문화재 관리인에게 통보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복날 보신탕 잡수면 내가 아주 요걸로 아주 홍구형을 내줄 거요. 개먹지 말고 닭 잡아 잡서. 닭. 도 관계자는 앞으로 문화재 안전견을 배치한 사찰 등에서 현지 적응 등 관련 사항을 면밀히 모니터링해 성과가 탁월하면 전체 목조 문화재 보유 전통 사찰 등으로 점진 확대 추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 말이요. 나한테 요 아주 아주 재밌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 내가 요거 보너스 영상으로 쏠 테니까 톡티비하고 일촌 맺는 거 다들 아셨지들? 그 제목이 무엇이었더라? 한나라당은 집 짓고 민주당은 집 부수고?
예, 오늘 우리가 망치를 들고 열심히 집을 짓겠습니다. 그러나 이 망치는 우리 손에 들리면은 집을 짓습니다만 야당 손에 가면 이 집을 부숩니다. 지난번 여러분들 국회에서 잘 보셨죠? 우리 집 짓는 한나라당, 집 부수는 야당, 우리 대전 시민들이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